자, 서양미술사전 43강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할 주제는 나치미술하고요, 낙선전하고 납화법인데, 우리가 이제 기출에서 보시다시피 어떤 미술전이나, 우리가 이제 중요한 어떤 작가가 어디서 어떤 작품을 전시하고 전시 그 명칭까지 물어봤어요. 그래서 어차피 나치미술은 사실 나치미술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퇴폐미술로 치부된 작품들의 요인들이 미술사에 자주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자, 보시죠. 나치미술. 나치미술. 자, 정의 보시면은 독일 나치 집권하의 전체주의 정치입니다. 자, 전체주의 정치의 체제에 기여해서 나치 정부에 의해 정책적으로 주도된 미술 경향인데, 그거에 부합되지 않으면 퇴폐미술로 치부가 됩니다. 특징과 의의 보시면은 나치 미술 뿌리는 뒤러, 그 다음에 뒤러나 그 다음에 알트도르프나 그로네발트 등에 의해서 대표되는 독일 고미술에서 찾는데, 19세기 낭만주의와 그 다음에 사실주의 전통의 연속선상으로 고대 그리스인의 육체미와 그 미의 이상을 빌어 강인하고 영웅적이며 철인적인 인간상을 주로 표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치 미술은 그러니까 이념적인 요소가 조금 미술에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치 미술의 이론적 기반은 나움부르크가 그 1935년에 출판한 저서 미술과 종교, 이렇게 기출에서 이런 게 나오죠. 이게 마련되는데, 여기서 그는 풍경화, 누드화, 풍속화 등 19세기 장르를 다시 되살리고자, 그러니까 이제 19세기의 장르를 다시 되살리고자 회화의 장인적 기술을 강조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치 미술의 목표는 독일인의 순수 아리아 혈통의 다른 민족으로부터 구별하여 이상화하는 것이고, 즉 여성은 육체의 건강과 번식을 상징하는 이미지, 그리고 남성은 창과 검, 주먹, 그리고 먼 곳을 응시하는 시선을 통해 권력의 의지와 대의를 위한 희생, 노동의 의지, 죽음도 불사하는 공격성이 대변하는 존재로 묘사가 됐다라는 거죠. 유사 낭만주의적인 목가적인 분위기 속에 이러한 이상적인 독일인의 이미지는 대지에 뿌리박은 존재로, 또한 가족은 아리아인의 민족 공동체의 기본 단위로서 그려졌다. 초상화에 있어서도 고대 통치자의 도상적인 유형이 나치 정부의 지도자를 미화시키는 방식으로 쓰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선전하기 위한 목적으로 쓰였다. 그죠? 나치는 표현주의를 비롯한 당대 아방가르드, 그러나 나치는 표현주의를 비롯한 당대 아방가르드의 그 미술을 병적이고 유대교적이며 볼세비키적인 퇴폐 미술이라고 매도해가지고 그들이 추구한 사실주의 양식의 민족주의적 미술에 대비시켰는데, 퇴폐 미술로 낙인 찍힌 이들 아방가르드 작품들은 1937년 뮌헨에 대대적으로 열린 퇴폐 미술전에 조롱하고 폄하하기 위한 목적으로 전시됐는데, 그러니까 다시 위로 가면 표현주의, 독일의 대표적인 양식이죠. 왜 그랬을까요? 시대적, 세기말적 감정, 공포심 이런 어떤 내면적인 요소를 접근하는 것은 얘네들이 굉장히 싫어하죠. 강인한 독일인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런 나약한 독일인이라는 것을 비롯한 어떤 인간의 어떤 보여지지 않는 내면을 표현한 거에 대해서 되게 비판적이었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낙선전. 1863년에 파리 살롱에서 낙선한 작품을 모아서 열었던 전시회인데, 그의 살롱 심사가 편파적이었다는 미술가들의 항의를 나폴레옹 3세가 받아들이면서 이루어진 특별전으로, 여기서 누가 나오냐면 마네, 세잔, 휘슬러 같은 혁신적인 미술가들의 작품이 전시되어 현대미술의 전개에 획기적인 계기를 마련한 전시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낙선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여기에서 전시를 하고 인정을 받았다는 겁니다. 국가가 관할하는 관전에 향한 독립 전시회의 출발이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특징과 의시 보시면 살롱의 심사가 공정하지 못했다는 비판에 거세지자 나폴레옹 3세는 문화에 대한 관대함을 과시하고 평가를 누구에게, 관객들에게 맡기기 위해 살롱전이 열리던 전시장 앞에 낙선전을 여는 것을 허락을 하게 되죠. 결과적으로 낙선전은 살롱보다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됩니다. 수많은 비평과 기사거리가 만들어지고요. 이는 19세기 후반에 부르주아들에게 프랑스 아카데미 미술의 영향이 점차 줄어들고 있다는 사실을 방증하듯, 낙선전에는 휘슬러, 모네, 세잔, 피사로 작품이 포함되고 가장 논란이 되었던 마네 풀바디의 전식사였는데, 이 작품은 부르주아 남성이 나체 여성과 소풍하는 장면을 그려 풍속을 크게 해친다는 이유와 성의 없이 그려 미완성처럼 보인다는 이유로 대중과 비평가들에게 조롱거리가 됐는데, 그러나 명암법을 벗어난 신선한 유화의 사용과 현실을 담아낸 주제, 그러니까 원래 얘네들이 그 인상주의들이 이제는 그 주제가 대부분 소재가 뭐예요? 일상의 도시생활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과거의 어떤 위인들이라든가 종교적 주제 이런 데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의미가 상당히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대 현실을 담아낸 대담한 주제는 살롱과 아카데미즘의 고루함에 벗어나고 싶었던 신진 화가들에게 크게 영향을 주고, 마네를 훗날 인상파가 될 화가의 지도자로 부상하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미술가들이 자율성을 무엇보다 중시하는 현대미술이 시작되는데 역사적 계기가 되는 영향력이 있었다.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납화법. 안료를 녹인 그 밀랍에 안료를 녹이는 게 아니라 안료를 녹인 밀랍에 섞어서 그림을 그리는 기법입니다. 그러니까 고착제가 되겠죠, 밀랍이. 그때 그리스인들이 즐겨 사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납화법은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장점이겠죠. 유화물감과 마찬가지로 생생하고 다채로운 색조를 얻을 수 있는 것도 장점이다. 반면에 지속적으로 열을 가해서 녹여야 하는 번거로움이 단점이다. 이제 로마 저자 플리니우스는 그리스 화가들의 납화법에 대해서 자세한 기록을 남긴 바 있는데, 고대 납화법의 대표적인 사례는 로마 시대 이집트 파이움 지역에 제작된 미라의 초상화들과 그런 어떤 그 외에 특히 초상화에 많이 쓰였죠. 예, 초상화에 많이 쓰였습니다. 자, 그래서 어이구, 요거는 되게 좀 짧네요. 낭만주의를 하기에는 되게 시간이 부족하고요. 그러니까 낭만주의는 길어요. 굉장히 길어서 요거는 따로 잡아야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이번 주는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아이고, 다음 시간에 좀 시간 좀 더 새벽 시간에 좀 더 늘려가지고, 제가 시간 지날수록 점점 눈이 감기죠. 지금 새벽 3시 넘어가는데, 내일 또 문제 만들려면 또 일찍 일어나야 되고, 그래도 여러분들이 계속 보시니까 좀 소문 좀 많이 내셔서 이제 구독자도 좀 나오면 이제 나중에 이게 실시간으로 할 수 있으면 실시간으로 하려고요. 지금은 뭐 구독자가 1000명이 돼야 하나? 돼야지만이, 근데 1000명이 뭐 좀 힘들긴 하겠죠. 근데 어쨌든 뭐 실시간으로 하게 되면 서로 간에 이렇게 소통도 하고 좋을 것 같아요. 혼자 이러니까 재미가 좀 없죠. 예, 혼자 제가 이 모니터 보고 얘기하는 게, 누가 좀 같이 얘기하면 좋은데. 아무튼 이번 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